안녕하세요. 점례친구 은쌤입니다. 제가 카페를 정말 자주 가요. 근데 카페에 앉아 있다 보면은 옆 테이블이나 이런 곳에 엄마랑 아이가 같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엄마는 이렇게 자유시간을 보내지만 아이는 지겨워가지고 마구마구 뛰어다니기도 하고 보채기도 하고 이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었어요. 제가 그 상황을 보니까 아, 매직 하나만 있으면은 잘 해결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컵과 매직만 가지고 아이들을 조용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만들기 시간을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그 방법은요, 요 두 개의 컵에다가 각각 그림을 그려서 비틀어서 하는 게임 방식인데, 일단 먼저 그림을 그린 다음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이렇게 그려봤는데요. 그림이 잘 그려지는 친구들도 있지만 잘 그려지지 않아서 스트레스 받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요 게임기 만들기는 이야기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한 만들기 시간이어서 저는 그 친구들 위해서 이렇게 다이소에 가면 다양한 스티커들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 음식 스티커들을 좀 사봤거든요. 얘를 붙여주어도 재밌는 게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컵 속에는 이 그림이 겹쳐져서 잘 보이지 않아서 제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하얀색 종이를 끼워 넣었어요. 그럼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이 점례 그림의 컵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 게임은 제가 만든 게임인데 이 점례가 돌아다니면서 여기 그려진 음식들을 마구마구 마구마구 먹으면서 다 먹어치우면 이 속으로 쏙 들어와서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어때요? 쉽고 재미있는 이 만들기 한번 따라해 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점례야, 치킨 먹어. 월, 월. 맛있다. 어, 이건 좀 이상한데. 음, 한번 먹, 그래도 먹어보자. 오, 맛있다. 점례야, 순대 먹어. 오, 맛있어. 점례야, 김밥 먹어. 월, 월. 오, 맛있다. 점례야, 아이스크림 먹어. 치킨이다. 엄청 맛있다. 와, 쥐다. 무서워. 어, 뛰었는데 아이스크림이야. 어, 김밥 밟고 콜라 먹고 다시 떨어질 때 김밥 먹으면서 순대도 먹고. 와, 저 사람 왠지 나한테 싸다고 할 것 같아. 위로 올라가자. 맛있다. 엄청 맛있다. 맛, 너무 맛있어서 죽을 것 같아. 그런데 병에 걸렸습니다. 그